여기 월 매출은 어떻게 돼요?
저희는 이제 많이 찍을 때 이제 4,000까지 찍었어요.
아, 4천이요?
예, 예.
그럼 마진율은 어떻게 되나요?
1,000 정도?
퍼센트로 치면은 한 30%가 넘는 거네요.
그렇죠.
여기 치킨집이 제가 알기로 한 50년 가까이 된 걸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
예. 네, 맞습니다.
거의 뭐 서울에서 처음 생긴 거 맞? 네.
예, 예전에 조그맣게 있으면서 지금은 이제 엄청 커졌죠?
네. 네. 이렇게까지 이 치킨집이 장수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뭐 신선한 재료와 정직하게 한결같은 맛? 그런 맛 때문에 오래 가지 않았을까. 그래서 매일 먹어도 질리지 않는 맛. 뭐 우리 애들도 지금 치킨 먹고 컸거든요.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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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오늘통닭 인덕대점 월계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김진숙입니다.
지금 시간이 이제 한 12시쯤 됐는데 오픈이 몇 시길래 지금 출근하시는 거예요?
아, 저희는 오픈이 3시인데 오늘은 월드컵도 있고요.
아, 아시안컵이요?
있고 해서 예, 예. 아, 아시안.
아시안컵, 예.
아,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서 저 준비차 그리고 장도 봐야 돼요. 그래서 좀 일찍 출근했습니다. 그리고 예약석도 있습니다.
아니요.
조금 있으면.
아, 오늘요?
예, 예. 예, 특별히 저희가 3시 출근인데 가끔씩 이렇게 또 예약하시는 분이 있어요.
네.
멀리서 오시는 분들이.
어,
그러면 제가 또 일찍 출근합니다.
예약이 몇 시인데요? 예.
아, 오늘은 1시 이후에 있습니다. 예, 예.
1시부터 예약이 있는 거예요?
네, 네.
<laughs> 들어보니까 아드님이랑 같이 매장 운영하신다고 하는데 맞나요?
예. 네, 저희가 사실은 제가 이제 아들이 같이 운영을 하고 있는데 오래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저보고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앞으로는 우리 아들을 보고 좀 오세요.
네, 네.
예.
네, 그럼 오늘 일정은 바로 그냥 매장으로 출근하시는 거예요?
<laughs> 네. 네, 예.
차로 출근하시는 건가요?
네.
알겠습니다.
차로는 겁나 빨리 갑니다.
아, 얼마나 걸리는데요?
네.
아, 10분이요?
10분이면 갑니다.
아, 치킨집 창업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네. 한 2년 정도 됐는데요. 찜질방에서 치킨집 하다가 계약 기간이 끝났어요.
아, 찜질방 안에서요?
네, 그래서 찜질방에서 했는데 너무 반응이 좋았어요.
아,
간판은 안 걸고 했지만 너무 반응이 좋아서 계약 기간이 끝났을 때
예.
전방에
네네.
재계약을 못해서 나왔는데, 그러다 보니까 급하게 이제 여기 가까운 곳에 중계동, 예, 여기다가 하게 됐어요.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원래 고향이 이쪽 도봉구 이쪽인지.
저는 이제 서울 토백입니다. 예, 도봉구, 수유리, 뭐 삼양동, 뭐 이쪽 토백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아, 그럼 계속 장사만 하셨던 거예요?
아니죠. 저도 여러 가지 해봤어요. 유통 쪽도 해보고 영업도 해보고.
네네. 네.
근데 제가 이제 제일 잘할 수 있는 게 통닭이 아니었나 싶어서 통닭집에 이제 이번에 이제 마지막으로 좀 올인을 해볼 생각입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어린이 보호구역 서행하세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laughs> 제가 회장님 지금 오늘 통닭하고 제가 2년은 솔직히 이제
네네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통닭집이 지금은 뭐 체인 사업을 하고 있지만 예전에 체인 사업 하기 전에 제가 30대 때 회장님으로부터 이제 치킨 기술 노하우를 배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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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대 때요?
예, 그때는 나이가 너무 어려서 사실은 뭐 제가 장사를 해야 되나 뭐 이런 생각은 조금 어렵다고 생각을 했어요.
음,
그래서 그때는 회장님한테 배우고, 그 회장님하고 인연이 진짜 많아요. 예. 처음에 이제 장사 이렇게 오래 끌고 갔던 이유가 회장님도 뭐 정직하게 오래 하셨으니까 그렇고, 저희도 뭐 그때부터 이제 진짜 20년 이상 치킨을 지금 먹은 거죠.
음.
오늘통닭.
아, 예.
예, 오늘통닭을 제가 그때부터 먹었는데 처음에 치킨을 먹었을 때는 세상에 뭐 이런 치킨이 있나?
아, 맛있어가지고요.
너무 맛있는 거예요.
하하하.
예.
네.
그래서 제가 본사에서도 일을 많이 했어요. 것 같아요.
그럼 치킨 쪽으로 일을 한 20년 넘게 하신 거예요?
예, 그래도 20년 넘었죠. 예.
와, 그럼 거의 뭐 치킨은 거의 전문가시겠네요.
아우, 전문가는 아니죠. 뭐 많은 분도 계시는데 전문가까지는 아니고요.
네네.
예, 좀 화이팅.
겸손하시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여기 매장입니다.
여기가 매장인가요? 아, 아, 여기 아파트 상가에 있네요.
매장으로 가시죠. 아, 예. 저희 아파트 상가에.
음.
저희 매장입니다, 여기는. 네.
지금 이거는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이거는 조각닭 켄터키. 예.
켄터키 치킨이요?
예.
어,
조각닭으로 튀기는 거거든요, 얘는.
네네.
얘는 옆에 있는 건 통닭이지만 얘는 조각닭으로. 요새 좀 젊은이들은 조각닭을 좀 많이 드시더라고요.
그쵸, 그쵸.
예.
아무래도 옛날 통닭보다는.
예, 저는 통닭이 맛있는데, 근데 저희는 이게 튀겼을 때 제일 맛있을 때가 1시간 안에 먹어야 된다고 제일 맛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아, 왜요?
금방 튀겨서도 아니고요. 왜냐면 육즙이 가둬지고 이제 하는 시간이 있어요.
아, 네네.
그래서 제일 맛있는 시간이 1시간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될 수 있으면 신선하게 해드리려고 좀 튀겨서 오래 안 놔두고, 예, 맛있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럼 어떤 메뉴가 제일 잘 나가요?
제일 잘 나가는 건 통닭이죠. 저희가 원래 오늘 통닭이 대표 메뉴가 통닭이다 보니까 통닭이 제일 잘 나가죠, 일단은.
네. 음,
그리고 통닭이 사실 제일 맛있습니다.
그럼 염지랑 이런 것도 다 직접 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본사에서 다 해서 나오죠. 저희는 이제 튀기기만 하면 됩니다.
네.
그 레시피대로.
아, 어떻게 보면 일하기는 좀 간편하겠네요.
아, 그럼요. 너무 간편하죠. 예.
근데 여기가 보니까 인덕대 근처인 것 같은데 학생들도 많이 오나요?
예, 예. 네. 예. 학생들도 가끔씩 이제 예약해서 오셔요. 저희가 이게 매장이 협소하다 보니까 진짜 인덕대생 단체석으로 받으려면 미리 예약을 하시고, 원래 또 학생들은 단체로 다니시더라고요.
그쵸, 그쵸, 아무래도.
예, 그러다 보니까 오셔서 자리도 없어서 어떨 땐 그냥 가시기도 하고, 예, 좀 그게 좀 아쉽습니다.
에, 에, 뭐 평소에도 이렇게 막 홀이나 이런 데 웨이팅 있고 막 꽉 차고 그래요?
<laughs> 아, 웨이팅까지는 아니지만 오셨다가 그냥 가시고 그래요.
아, 여기 보니까 여기 아파트도 되게 많고 상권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기다리시지 못하고. 예. 예.
그쵸?
저희가 지금 오픈한 이래로 아파트 여기 주민들이 많이 오셔요.
어,
이제 오셔서 이제 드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사실 오셨다가 이제 보면 자리가 없어서 그냥 가시잖아요.
<laughs> 네.
저희가 가끔씩 이제 전화 주문하셔서 포장해가지고 가시고, 예.
아,
그러니까 좀 항상 오시는 단골분들한테 잘해드리지 못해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 죄송합니다.
아, <laughs> 근데 보니까 오픈이 3시고 마감이 2시던데 2시까지 계속 이제 혼자 일하시는 거예요?
<laughs> 네네. 아니요, 저희 또 아들이 또 늦게 아들이 있어요.
아, 아드님.
예, 예.
음,
저는 이제 조금 일찍 가고 아들이 좀 늦게까지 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아, 그렇군요.
예.
여기 월 매출은 어떻게 돼요?
저희는 이제 많이 찍을 때 이제 4,000까지 찍었어요.
아, 4천이요?
예, 예.
그럼 마진율은 어떻게 되나요?
1,000 정도? 예.
퍼센트로 치면은 한 30%가 넘는 거네요, 그러면.
그렇죠. 그리고 옆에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게 야채가 또 옆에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신선하게 야채를 좀 싸게 공급해서 제공하다 보니까 조금 다른 데보다 좀 마진이 좀 있지 않을까?
아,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그렇군요.
예, 예.
오픈하자마자 엄청 바쁘시네요.
예. 제가 오픈하면 좀 신선하게 좀 해드리려고 좀 바쁩니다.
네네. 밖에 홀손님도 꽤 들어오셨는데 주문이 지금 어떤 게 들어온 거예요?
예. 지금 켄터키, 뿌링 치킨, 골뱅이, 마늘치킨, 여러 가지가 들어온 것 같아요. 이제 빨리 치킨을 튀겨서 빨리 해드리겠습니다.
네. 음,
예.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드님 맞으시죠?
네, 맞아요.
네, 실질적으로 여기 사장님이라고 들었는데 맞으실까요?
아, 네.
<laughs> 지금 시간이 1시도 안 됐는데 벌써 지금 거의 만석이네요.
바쁘다고 해가지고 빨리 나왔습니다.
아, 정말요?
네.
아하. 보통 이 시간에 이렇게 사람이 많나요, 원래?
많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치킨집이 제가 알기로 한 50년 가까이 된 걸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
예. 네, 맞습니다.
거의 뭐 서울에서 처음 생긴 거 네.
예, 예전에 조그맣게 있으면서 지금은 이제 엄청 커졌죠?
네. 네. 이렇게까지 이 치킨집이 장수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신선한 재료와 정직하게 한결같은 맛? 그런 맛 때문에 오래 가지 않았을까. 그래서 매일 먹어도 질리지 않는 맛.
아, 정말요?
<laughs> 우리 애들도 지금 아까 봤지만 진짜 치킨 먹고 컸거든요. 심지어 저희 애완견인데 강아지도, 동네 강아지들도 진짜 저희 치킨 엄청 좋아합니다.
아, 진짜요?
<laughs> 예, 막 저만 따라다닐 정도로.
사모님 여기 창업 초도 비용은 얼마나 발생했어요?
저희가 권리금 이렇게 해서 한 7천 좀 넘게 들은 것 같아요. 예, 예.
인테리어나 이런 거 다 해서요?
네네, 인테리어까지 다 해서. 예.
권리금이 얼마였는데요?
권리금은 저희가 한 1,500 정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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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1,500? 아, 여기 혹시 매장 크기가 어떻게 되나요?
지금 저희가 한 13평 정도 되지 않을까요?
13평.
예, 예.
혹시 뭐 보증금이랑 월세는?
보증금하고 월세는 조금 가격이 있습니다. 보증금은 이제 한 3천?
네네.
네. 월세는 한 200 정도?
아, 확실히 여기가 월세도 그렇고 좀 비싸네요.
네, 네.
<laughs>
조금. 네.
왼쪽에 있는 기름하고 오른쪽에 있는 기름이 다른 건 아니죠?
다른 건 아닙니다. 네, 바쁠 땐 2개 쓰고, 이제 한가할 때는 하나만 쓰고 이럽니다.
네네. 아, 사모님은 치킨 전문가시잖아요.
<laughs> 예.
치킨의 맛을 가장 좀 좌지우지하는 중요한 부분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일단 재료가 신선해야 되겠지만요.
네.
예, 기름 온도라든지 이런 거? 재료가 일단 제일 중요하고요.
되게 맛있게 드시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근처 사세요? 여기 자주 오시는 거예요?
근처 살아가지고 시간 치킨이 바삭하고 맛있어가지고.
음, 안녕.
아이고 이뻐라 우리 코지. 오늘 이렇게 일찍 왔네 우리 코지. 무서워? 완전 카메라가. 이따 또 와. 코지 안녕. 산책하시면서 많이 왔다 갔다 하세요.
네. 여기 약간 강아지 간식 <laughs> 주는 곳으로.
예, <laughs> 근데 쟤는 매일 와요. <laughs> 매일 와서 저녁 7시쯤 되면 매일 와서 먹고 가요. 근데 오늘 당황했나 봐요. 모르는 얼굴들 많아갖고.
점주님은 혹시 매장 운영하면서 좀 힘든 점은 없으세요?
힘든 거요? 매장이 좁은 게 힘들어요. <laughs> 네.
더 많은 손님들을 받아야 되는데,
예. 뭐 단체석 오시거나 이럴 때 뭐 너무 매장이 좁다 보니까.
그거 말고는 힘든 점 없으세요?
네, 네. 도와주시는 분들도 많고요. 또 이렇게 주변에 계신 또 동네 분들도 많이 오시고 하니까 어려운 점은 없어요.
더 열심히 하셔가지고 이제 더 큰 데로 이사하셔야겠네요.
아, 예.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여기 어떻게 오게 되신 거예요?
아시는 분이 여기 맛있다고 소개를 해주셨어요. 한번 와서 먹어봤는데 거리는 있는데 너무 맛있어갖고 저희 이렇게 팀이 회식하러 자주 한 번씩 와요.
어떤 메뉴가 제일 맛있으세요?
종류도 다양하고 치킨도 맛있고 골뱅이도 맛있고 닭발도 맛있고 다 맛있어요.
아, 진짜요?
예.
근데 지금 보니까 뭐 맥주나 이런 거 드시는 게 아니라 다 음료수로 드시네요. <laughs> 네.
낮이니까 <laughs> 저희는 낮에 회식을 하는 거거든요. 일을 해야 되니까 낮에 이제 점심 겸 해서 이렇게.
그럼 이거 드시고 다시 또 업무 보러 가시는 거예요?
예.
사무실이 어디신데요?
저희 이수역이요.
이수역이요?
네.
근데 여기까지 오신 거예요?
네. <laughs> 요즘은 맛있으면 어디든지 가잖아요.
얼마나 걸리세요?
아니, 그렇게 많이 걸리진 않고 1시간이면 오던데요.
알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의 목표는 어떻게 되세요?
앞으로의 목표는요, 돈 많이 벌어서 매장 늘리는 거.
그러게요. 저희 사모님 보러 또 많은 분들 오시는데, 네.
예. 앞으로는 이제 배달 전문점 하나 더 하는 게, 예.
배달 전문점으로요?
예, 예. 홀도 오시는 분도 계시지만 또 배달 또 많은 지역에 또 배달하기 위해서 배달 전문점 하나 또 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창업의 꿈을 가지고 있는 시청자분들한테 응원의 한마디 하신다면?
아, 예. 요새는 다들 어렵지만 창업을 하시면 뭐 열심히 하시면, 열심히 가지고는 안 되고요. 열정을 가지고 하시면 또 회사에서 나온 레시피가 있으니까 다들 성공하실 것 같아요. 저도 처음에는 어려웠지만 이렇게 좀 회사에서 많이 도와주고 열정을 가지고 하다 보니까 또 많은 주변에서 도와주시더라고요. 자영업자분들 화이팅!
전국에 계신 모든 자영업자분들 응원합니다.